예, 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그거 리그 오브 레전드를 시작할 때까지 할 건데, 지금 이 맵이 진이거든요? 아, 이거 아시죠? 이거를 이렇게 해서, 아, 아, 댐, 댐지를 많이 받지만, 그래, 제가 무한피로 만들었거든요? 혹시 죽을까봐 제가 땅 속을 들어가 봤는데, 이게 제 스타일이 어 맞는데, 이게 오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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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라고 오바 오바 같은 건데, 저기 이렇게 다 보이죠? 이게, 이게 렉 먹어서 지금 다 보이는 건데, 지금 제가 절로 갔거든요? 이 이거 십자가 보세요. 제가 지금 절로 갔다가 저 절로 간 거예요. 다이아를 골라하려다가 어? 사라졌네. 어쨌든 아시, 아시겠죠? 이 저기 또 보이네. 저기 저기 십자가 십자가 이 십자가를 잘 보세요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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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발사 안돼 발사 안돼. 저기 저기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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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덩이 발사 안돼. 저기요. 어, 사라졌어. 아, 곧 있으면 끌 거예요. 이거 일 편이고요. 하늘 나는 것만 보여주고 자 이제 끊겠습니다. 그럼 바이. 이 편으로 넘어갑니다.